딱 3일 남았습니다. 서둘러서 GT43을 가지고 가세요. 지금 3일 내로 구매를 하신다면 최대 할인 플러스 저금리 혜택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GT43 할인이 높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저금리 진행까지 가능하다는 사실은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미지는 실제 출고한 표입니다. 딜러 지원금 450만원이 보이시죠? 현재 GT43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적용되는 서비스입니다. 최대 할인 플러스 450만원의 추가 혜택이 가능한 AMG GT43 차량은 일반형이랑 다이나믹 버전으로 나뉩니다. 둘의 가격 차이는 1,000만원 정도 나며 기호에 맞게 골라주시면 되고요. 베이지 시트를 선택한다면 옵션 가격은 625만원이니 유색 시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높은 옵션가를 감안해 주셔야 해요. 그래서 GT43 차량은 블랙 시트로 출고가 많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진행 시에 보증금이 아닌 선수금을 권장해드립니다. 제가 적용해드리는 선수금은 이자도 낮출 수 있으며 월 납입금까지 낮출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으실 수가 있죠. 이래서 설계가 필요합니다. 1부터 10까지 모두 투명하게 체크해서 설계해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재고가 조금 있지만 금방 없어질 수 있으니 서둘러서 월말 프로모션 플러스 저금리 혜택까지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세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프로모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리스준 youtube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